네, 안녕하세요. 예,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 자, 오늘 이제 화요일 이제 본격적인 예, 이번 한 주도 또 프로토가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어, 기존에 하던 대로, 네, 기존의 그런 패턴대로 예, 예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프로토 승부식 오십 회차, 그래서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릴 거고요. 예, 오늘은 화요일 날은 케이비오 야구 두 경기, 그 다음에 축구가 국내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축구 경기 중에서 두 경기 이제 뽑았고요. 또 내일 있을 또 메이저리그 한 경기에서 총 다섯 경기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매 내역 있으니까 구매 내역 확인하시고요. 예, 이건 어저께 뭐 계속 얘기 드렸던 거니까 더 이상 얘기 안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적중이 자꾸 나오면은 저도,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또 저도 뭐 좀, 음, 구매하는데 부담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좀 좋고, 또 여러분도 혹시라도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으니까 하여튼 계속해서 적중이 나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뭐 본 예상 드리기 전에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예, 본 예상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경기입니다. 그 오십이 번 경기고요. 예, 에스에스지 대 두산 경기. 그래서 지금 에스에스지는 이건욱 선수가 선발. 지금 에스에스지 선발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승일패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건욱 선수는 지금 올 시즌 퓨처스에서 계속 던졌고, 직전 경기 퓨처스에서 두산전에서, 어, 육 이닝 동안 이 실점하면서 승리투수가 되는 그런 좋은 투구를 거둠으로써, 아, 오늘 아마 표적 등판, 그래서 에스에스지에 대해서 표적 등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건욱 선수가 뭐 이닝을 뭐 제가 볼 때는 한 이 이닝에서 삼 이닝 정도만 끌어준다면은 아마 오늘 불펜 데이가 가능한 그런 날일 것 같고, 만약에 이제 호투가 이루어진다면은 뭐 육 이닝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지금 에스에스 쪽으로 정배당이 들어와 있고, 저는 이제 당연히 두산 쪽에 정배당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어, 의외로 또 에스에스의 정배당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홈승에 대한 그런 기대도 있지만 저는 홈승보다는 좀 오버 쪽에 좀 가능성을 두고 있습니다. 두산의 지금 선발이 예, 이영하 선수인데, 이영하 선수가 오늘 올 시즌 보면 유독 지금 에스에스전의 기록이 안 좋습니다. 예, 지금 뭐 한 경기 나와가지고 뭐 실점도 좀 많이 하고, 두 경기 나와가지고 이닝수도 오래 끌지 못하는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문학에서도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었다. 지금 문학에서도 보면 한 경기 나와가지고, 어, 좋은 모습이 아니었고, 아, 이천이십일 년도 기록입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도 기록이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기록을 보더라도 지금 에스에스 상대로는 뭐 좋은 모습이 아니었다. 일 이닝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또 역시 예, 문학에서 또 좋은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 경기를 봤을 때 지금 이영하 선수도 어느 정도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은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가 직전 경기에서 예, 이영하 선수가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고 키움전에서 뭐 육 이닝, 육 점 이 이닝 동안, 어, 실점 없이 일 점 일 실점 하면서 일 점 오삼오의 그런 지금 뭐 방어율을 보였는데, 이영하 선수가 올 시즌 이렇게 세 경기 연속해서 잘 던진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두 경기 잘 던지고 그 다음 좀 힘들어하고, 또 두 경기 잘 던지고 또 그 다음 힘들어하고, 그래서 이 경기도 조금, 어, 힘들 가능성도 있는 경기. 그래서 지금 구 점 오가 지금 잡혔습니다. 구 점 오가 라인이 지금 원오버 기준점이 구 점 오가 잡혔는데 조금 뭐 버겁긴 하더라도, 어, 이 경기는 예, 오버 가는 게 맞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 가고 또 홈승 예상해드리고요. 만약에 이영하가 좀 무너지면은 또 에스에스지의 그런 헨승까지도 가능한 경기. 그래서 예, 오버 홈승, 헨승 이렇게 어, 첫 번째 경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도 제가 기아 대 롯데 경기를 선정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 기아 대 롯데는, 어, 제하는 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임기영이 선발이고 롯데는 지금 반스 선발입니다. 그래서 어, 반스가 나오는 롯데인데 생각보다 배당이 좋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아가지고 아마 롯데 쪽에 좀 몰릴 가능성도 있는데, 지금, 지금 임기영 선수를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어, 올 시즌에 롯데전 기록이 없습니다. 롯데전 기록이 없고요. 그래서 오늘 롯데전은 처음 던지는 그런 기록을 갖고, 또 화요일날 보시면은 화요일날 뭐 상당히 잘 던졌습니다. 화요일날 뭐 칠 이닝 던지면서 점수 없이 이렇게 물러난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 봤을 때 홈에서 또 원정보다는 좋은 모습, 홈에서, 어, 일 승 이 패 삼 점 일공 방어율 보이면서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임기영 선수도 조금은 기대가 되는, 어, 그런 투구를 할 것 같고요. 또 반스 선수도 뭐 최근에, 어, 초반에 그런 강력한 모습에서는 조금 벗어났지만 그래도 뭐 꾸준히 승수를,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전에서 이제 두 게임 나왔는데 한 게임은 잘 던졌고 한 게임은 조금 힘든 게임. 그래서 광주에서는 잘 던진 기억이 있네요. 어, 오 이닝 동안, 어, 점수 없이, 점수는 사 점 줬지만, 예, 자책점은 기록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래서 기아전에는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항상 말씀드렸듯이 그런 초반에 그런 완벽했던 그런 뭐 강력했던 모습에서 조금은 이제 빠져있는, 어, 그런 모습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항상 뭐 육 이닝, 칠 이닝까지는 끌어주는 투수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 뭐 임기영 선수나 또 반스 선수나 어느 정도는 이닝을 끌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언더 한번 예상해 보고요.
또 임경 선수가 어, 롯데 타선에서 조금 먹힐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투수입니다. 언더에서 언더인 투수, 또 그 다음에 뭐 제구력을 위주로 하는 투수이기 때문에 어, 롯데가 싫어하는 유형의 그런 투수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예상하고 예, 홈승까지 한번 같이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예, 대전 시티즌 대 광주 에프씨 경기. 어, 두 팀 다 지금 보시면은 십팔 일날 게임 있었습니다. 십팔 일날 게임을 하고 뭐 삼 일 만에 다시 지금 뭐 게임을 하는데 약간의 그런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팔 일날 두 팀 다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지금 광주는 전남과 무승부, 어, 그 다음에 대전은 이제 뭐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마지막에 그 두 골을 내주면서 이 대 영으로 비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후반에 그런 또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선, 아, 두 팀 다 어느 정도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예, 무리한 경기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광주 같은 경우 뭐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뭐 배당이 쏠릴 수도 있지만, 어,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들어와서 뭐 바로 그렇게 팀에 적응이 되겠습니까? 어느 정도, 어, 팀의 전술이라든지 포메이션 또 감독 성향을 좀 알고 나서야 좀 녹아들어가는 거지, 처음부터 이렇게 뭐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바로 그렇게, 어, 팀에 그렇게 보탬이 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최소한 두세 경기 정도 지나간 다음에 아, 그 선수에 대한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이스 선수죠. 어, 새로운 선수가 지금 사, 아, 산드로, 아, 산드로 선수인데 포워드 쪽인데 뭐 나름 또 경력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있으면 더 봐야 할 것 같은데 저, 저 같은 경우는 첫 이번 경기는 어, 이렇게 좀 많이 보고 싶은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 두 팀 다 이렇게 무승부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좀 소극적인 플레이 또 체력적인 부담이 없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또 광주에서는 뭐 무승부만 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결과고요. 어, 대전도 뭐 일 위 팀 상대로 어, 홈에서 무승부 거둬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결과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보고 또 부지력은 예, 언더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또, 어, 바꿔서 가시는 것도 제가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승부가 좀 버겁다 싶으면은 예, 무승부 언더, 어, 언더 무승부 이렇게 바꾸는 것도 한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확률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을 보여드리겠고요. 어, 다음 이제 대구 대 제주대 경기, 대구 에프씨 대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고요. 어, 제주가 요즘 요 시즌 뭐 나름 뭐 굉장히 선전하고 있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대구 홈이라는 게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대구도 홈에서만큼은 그렇게 뭐 경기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홈에서만큼 또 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뭐 홈에서만큼은 또 이 연승 중이고 리그에서 또 직전 경기 포항과 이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둔 만큼 대구도 홈에서만큼은 어, 상당한 전력을 갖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주도 원정에서 이렇게 나쁜 경우는 아닙니다. 원정에서 나쁜 경우는 아닌데 직전에 그 인천 경기를 보니까 인천의 그 무고사가 없는 전반전을 빼고는 후반전에 조금 인천에게 고전한 모습을 보이고 어, 후반 막, 어, 막판에 그 피케이골을 넣으면서 이겼는데 결국은 또 막판에 겨우 그 제, 인천 같은 경우 인천에서 거의 골이나 다 넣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더라고요. 제주가 음, 홈에서의 그런 경기력이라면은 대구도 해볼 만한 경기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배당이 지금 아래로 갔습니다. 지금 배당이 이 점 칠공, 삼 점 일공, 이 점 일육, 이 점 칠공, 삼 점 일 점, 이 점 일육 이렇게 배당이 갔기 때문에 또 한 개 정도는, 어, 배당이 좀 부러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대구에프씨가 홈에서 한번 승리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다. 그래서 무승부보다는 홈승 쪽으로, 어, 조금 가져가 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그래서 홈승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뭐 햄승, 헨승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헨승 배당이 별로 아니더라고요. 일 점 사공, 아, 일 점 육사, 일 점 사칠, 예, 헨승 배당이 일 점 사칠이기 때문에 그렇게 헨승 배당이 먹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과감하게 홈승 예상드리고 어, 오버까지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버가 일 점 구오이기 때문에, 어, 오버도 뭐 나름 괜찮은 배당입니다. 그래서 홈승과 오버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다음, 자, 마지막에 팔십팔 번 신시내티 대 엘에이 다저스 경기고요. 지금 신시내티 같은 경우는 마을 선수가 선발 예상이고요. 어, 다저스는 곤솔린 선수가 선발 예상입니다. 그래서 뭐, 어, 다저스에서는 최고 에이스가 지금 선발로 나왔고요. 어, 팔 승 무패, 상당히 좋은 그런 기록을 기록하고 있고, 또 마을 선수도 뭐 나름 또 그렇게 나쁘지 않은 뭐 사 점 사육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이 승 오 패. 하지만 뭐 다저스의 곤솔린 선수에 비하면은 완전히 다른 그런 레벨 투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패는 뭐 당연한 것 같고요. 배당이 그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를 한번 강하게 한번 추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언더 예상하고 홈패, 부주력을 홈패, 그 다음에 배당은 햄패까지, 그래서 언더, 홈패, 햄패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는 제가 조금 무난하게 예상을 했는데 축구 두 경기는 조금 그래도 좀 역배를 잡았습니다. 축구 두 경기는 예, 조금 무승부 홈승 해가지고 조금, 네, 조금 배당을 쪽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제 언더 오버 쪽으로, 어, 가시는 것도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제가 이렇게 다섯 경기 예상해 드렸고요. 예, 구매 내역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내역 한번 보시면은, 어, 저, 일단은 이제 축구, 야구 섞인 거, 예, 두산, 에스에스 오버, 또 기아롯데 언더, 그 다음에 대전 시티즌, 또 대구 전부 다 제가 예상한 그대로, 예, 구매를 했습니다. 예상한 구매로 구매를 해가지고 칠천 원 정도 구매를 했고요. 두 번째는, 예, 축구만, 예, 축구만, 어, 김천 상무, 성남 무승부, 대구는 제가 헨승을 한번 가봤고요. 어, 수원과 포항 오바, 또 김포 전남 무승부, 이렇게 축구만 네 경기 또 칠천 원 정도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구만 두, 야구만 세 폴도, 야구만 제가 주력으로 에스에스 두산 승, 어, 기아롯데 승, 또 케이티엔씨 승 이렇게 해서 세 폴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구매 내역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요. 구매 내역 보시고, 예, 구매 내역 보시고, 음, 뭐 뽑아가시는 거 있으면 잘 뽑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따라오셔도 되고 또 뽑아가셔서 한두 풀, 한두 풀만 가져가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도 이렇게 제가 어, 열다섯 경기 말씀드렸고요. 오늘 저녁 또 여섯 시부터 있는 경기들 또 좋은 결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